어, 여기.
거기. 어, 나와 나와 나와.
여기가 더 괜찮을 것 같다.
아,
어? 아니다, 아니다. 여기가 더 잘 보이겠다.
야!
미안. 삐졌어?
야, 그런 거 우리한테 안 통해. 빨리. 아, 비켜 빨리. 아, 빨리 비켜.
야, 써 야. 아, 여기가 맞는 거지?
응, 고마워.
야, 그럼 우리 밖에 나가서 전구 설치하고 올게.
잠깐만. 창고에서 박스 좀 꺼내야 되는데.
무슨 박스?
어, 크리스마스 장식 새로 산 거 창고에 넣어놨다는데 내가 아까 그거 꺼내다가 다쳤잖아.
야, 야, 야! 아니, 그게 무슨 대단한 부상이라고 창고에서 박스도 못 꺼내냐.
그거 무겁단 말이야. 형제들이 들어줘야지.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다 줄게.
그리고 나는 저 위에 리본 좀 깨주면 안 돼? 저거 새로 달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키도 안 작고.
접어?
미안.
야, 야! 그런 건 의자를 놓고 올라가면 되잖아, 의자를. 머리를 써라, 머리를.
이 박스 맞는 거지?
응, 고마워. <laughs> 가져온 김에 하나만 더 도와줘라.
또 뭐?
어, 전구 설치하는 건 형제들이 해줘야지 그걸 자매가 어떻게 하냐?
아, 알았어. 전구 줘봐봐. 응? 응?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거 내가 전원 연결만. 야, 내가 이거 전원 연결. 야, 전원. 야, 전원 연결. 야! 일로 와! 차려! 내가 전원 연결만 시켜줄 테니까 장식할 때는 네가 이렇게 이걸 가지고. 왜, 왜, 왜?
나보고 이걸 여기다 다 담으라고?
아, 야, 이거 원래 네가 다 하기로 한 거잖아.
내가 키도 안 작고.
아이, 또키 진짜. 여기 이렇게 올라가서 하라고 했잖아, 내가 이렇게 아까.
나 치마 입었잖아. 그리고 손가락도 다쳤는데 그런 건 형제들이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그럼 자매는 뭐 하는데?
아, 좋아, 좋아, 좋아. 내가 해줄게 그냥. 그럼 넌 날 좀 도와주면 되겠다.
응, 알았어.
그리고 말투 좀 고쳐주고 좀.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내가 의자 잡아줄게. 어, 잠깐만.
으아!
여보세요? 어, 오빠. 나 다쳤죠? 어, 창고에서 박스 꺼내다가 아까부터 와가지고 트리 다 옮기고 날개 장식 다 떼내고 창고에서 박스 가져와가지고 이제 전구 설치하려고 했지. 어, 됐다 힘들어.
큰 짐 들고 갈 때 짐이 무거우면 형제가 해야 해. 왜 자매니까. 치마 입고 와서 너무 불편할 때 형제가 해야 해. 왜 자매니까. 애교 부리면서 할 때 형제가 해야 해. 왜 자매니까. 일이 하기 싫어 꾀병 부릴 때도 형제가 해야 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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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 이유는 바로 자매기 때문에. 너무나 힘이 없고 약하고 여리고 연약하고 자매라는 딱 한 가지 이유.
가냘프고 자그마한